드림 공동체 예배 티켓. 하나, 상쾌한 마음으로 일어나 자리를 정리해요. 둘, 단정한 복장으로 갈아입어요. 셋, 침대가 아닌 정해진 자리에서 예배를 드려요. 넷, 약속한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다섯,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여섯, 댓글로 인사를 남겨주세요. 가정 품기도 시간입니다. 자녀를 품에 안고 화면의 기도문을 따라 함께 기도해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러 모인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는 시월 한 달 동안 모든 예배에 출석하기를 도전하는 중이에요. 시월 한 달 동안 드림베베, 드림스타 영상예배, 그리고 줌 이 부 순서 각각 모두 출석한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드립니다. 모두 출석하기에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혹시 한두 번 빠진 친구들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 실망하지 말고 오늘부터 다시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오늘도 줌 이 부 순서가 베베는 열한 시, 드림스타는 한 시에 있습니다. 링크는 아래 더보기 그리고 양육 선생님들의 안내를 확인해 주세요. 드림스타는 특별히 지난주부터 다시 줌 분반 활동을 진행 중입니다. 우리 보고 싶었던 우리 반 선생님 그리고 우리 반 친구들과 만나 즐겁게 이야기하고 재밌게 놀기로 해요. 자, 그럼 우리 성품학교 시즌 투 세 번째 시간, 오늘 우리가 배울 성품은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만족입니다. 전도사님을 따라해볼까요? 만족! 만족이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부족함 없이 주셨음을 아는 마음이에요. 반대말은 탐심입니다.
친구들, 오늘 배운 성품을 기억하며 가족들과 함께 가족의 시간도 가져보세요. 자, 그럼 오늘의 성품을 함께 배우며 우리 즐겁게 예배 드려볼까요?
친구들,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됐나요? 다 같이 찬양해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또 또 또 또 하고 싶은 건 많아. 더 더 더 더 갖고 싶은 건 많아. 하지만 준비되도록 참고 또 참아요 참아요. 예수님 사랑 나누며 참고 또 참아요. 또 또 또 또 하고 싶은 건 많아. 더 더 더 더 갖고 싶은 건 많아. 하지만 준비되도록 참고 또 참아요 참아요. 예수님 사랑 나누며 참고 또 참아요. 또 또 또 또 하고 싶은 건 많아. 더 더 더 더 갖고 싶은 건 많아. 하지만 준비되도록 참고 또 참아요 참아요. 예수님 사랑 나누며 참고 또 참아요.
오늘의 성경 이야기입니다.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오늘은 전도사님과 성품 이야기 세 번째 주제, 만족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하나요? 전도사님은요, 아이스크림도 좋아하고요, 초콜릿도 좋아하고, 과자도 좋아해요. 그런데 제일 좋아하는 것은 바로바로 고기입니다. 그래서 하루는 고기를 엄청 많이 사서 냉장고에 차곡차곡 차곡 쌓아두었어요. 쌓아두었는데도 다른 더 맛있는 음식이 없나 생각하고 찾고 있었지 뭐예요. 분명히 냉장고에는 맛있는 고기가 많이 있었는데 말이죠. 우리 이쯤에서 만족이란 단어의 뜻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들으러 가볼 성경 이야기 속에는 광야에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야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고프지 않게 계속해서 먹을 것을 주셨대요. 우리 그 이야기를 함께 들으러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를 탈출하고 광야에서 모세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이집트를 탈출할 때 가지고 나왔던 음식들은 점점 떨어져 갔어요. 그러자 백성들은 화가 났어요. 화가 난 백성들은 모세에게 따지러 찾아갔어요. 그리고는 또 모세를 원망했지요. 이봐요, 모세. 우리를 왜 광야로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배도 고프고 춥고 힘든 것보다 차라리 이집트에서 사는 게 더 나았을 거예요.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고 오히려 이집트에 있었던 것이 더 좋았을 것이라고 말하며 불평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너희들을 위해 하늘에서 양식을 비처럼 내려줄 것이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얘기해 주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떡을 주실 겁니다. 내일 아침이 되면 여러분 모두를 배불리 먹여주실 거예요. 그날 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이슬을 내려주셨어요. 광야에는 하늘에서 내린 이슬로 가득했어요. 이 이슬은 날이 밝아지자 마르면서 작은 진주 모양으로 변했어요. 이것을 만나라고 불렀어요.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하였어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나를 거둘 때에는 하루에 먹을 만큼만 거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욕심내지 말고 하루에 먹을 양만 거두어야 합니다. 백성들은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먹을 만큼만 만나를 거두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은 백성들도 있었대요. 만나를 욕심부려서 거둔 사람들은 만나가 남았어요. 다음 날 아침이 되자 만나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면서 먹지 못했어요. 백성들은 하루에 먹을 만큼만 만나를 거두었어요. 그렇게 오 일 동안 먹을 만큼 거두었는데 육 일째 되던 날 모세가 백성들을 다시 불러 모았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나를 평소에 두 배로 거두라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칠 일째 되는 날은 쉬는 날이기 때문에 만나를 주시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이 말씀대로 하지 않은 백성들이 또 있었어요. 그 백성들은 칠 일째 되는 날에도 만나를 거두러 나갔지만 그날은 만나가 없었어요. 이렇게 백성들은 하늘에서 내려온 양식을 먹으며 하루하루 만족하는 마음을 배우며 광야에서 살아갔답니다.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성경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욕심부리지 않고 만족할 수 있는 마음을 계속해서 알려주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장난감이 엄청 많은데 더 갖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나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만족에 대해서 배웠으니 우리 친구들도 지금 가지고 있는 장난감으로 만족하고 또 내가 안 쓰는 장난감이 있다면 주위를 둘러보며 이웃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지 생각하고 나누어 주는 우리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이 되길 전도사님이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족의 마음을 알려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만족의 마음을 알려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또 이웃들에게 무엇을 나누어 줄 수 있는지 생각할 수 있는 우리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준비되었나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드림 공동체 친구들,
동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성품은 바로 만족입니다. 전도사님, 만족이란 어떤 성품인가요?
만족이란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한 모든 것을 부족함 없이 주셨음을 아는 마음이에요. 반대말은 탐심이래요. 그럼 전도사님, 오늘 우리가 함께할 가족의 시간 활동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활동은 이웃과 함께하는 활동인데요. 바로 이웃과 함께 나누기입니다. 우리 가족에게 풍족한 물건이나 작아져서 못 입는 옷, 신발, 한복 등을 이웃에게 함께 나눠보세요. 나눔할 물건은 필요한 이웃에게 직접 나눠줘도 좋고 또는 본당 로비에 있는 원하트 박스에 나눠주시면 기부한 물건은 해외 선교지로 전달됩니다. 활동 후에는 인증사진을 찍어 전도사님이나 양육선생님에게 보내주시면 되어요. 여러분, 오늘 배운 만족의 성품을 잘 기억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드림 공동체 동수 가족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